그러니까 머리를 빗겨주는 <laughs> 척 하다가 엄마가 싹둑 단발머리로 잘랐대요. 안녕하세요. 비어있는 책의 꾸미입니다. 오늘은 이천 년 구월 팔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백구십구 일째 필사하는 날입니다. 저는 박완서 작가의 모래알만한 진실이라도 지금 이 책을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십 분부터 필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태풍 피해로 인해서 그 막 뉴스하고 신문하고 막 이렇게 나온 걸 봤는데요. 아, 너무 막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아, 어제는 보는 사람마다 그런 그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. 자, 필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분간 필사를 할 거고요. 중간에 제가 몇 분이 남았는지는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음, 제가 오늘 필사한 부분은 어린 박완서 작가님한테 큰 일이 생긴 날입니다.
아, 이게 무슨 소린고 하니, 엄마가 오빠를 서울로 데리고 갔었다가 다시 내려왔잖아요. 박완서 작가님을 데려가려고. 그래서 어른들한테 딸도 공부를 시켜야 한다, 서울에서. 그래서 데리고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. 근데 그 천구백삼십 년대에 어르신들은 이거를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. 그 당시에 이제 계집아이라고 그렇게 했었으니까. 여자아이를 공부를 시키겠다고 하는 것도 용납이 안 되고, 그리고 남편 없는 아낙네가 서울로 아이들을 데리고 가는, 가서 일을 해서 이렇게 벌이를 하고 공부를 가르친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이해하기 힘든 그런 시대였죠. 더군다나 지금 이곳은 시골이었으니까요. 그래서 엄마가 한 일이 뭐냐면 그 단호함을 보이기 위해서 박완서 작가님의 머리를 싹둑 단발머리로 자릅니다. 그러니까 머리를 빗겨주는 <laughs> 척 하다가 엄마가 싹둑 단발머리로 잘랐대요. 근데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어, 그 몽실언니라는 그 권정생 선생님의 작품이 있는데 예전에 그 드라마로 나왔던 적이 있었거든요. 거기에서 이제 단발머리를 보면 머리가 굉장히 짧아서 그 뒤에 부분을, 그 목 있는 부분은 또 이렇게 약간 면도를 해야 되거든요. 그 시대 머리인 거예요. 그래서 이 박완서 작가님이 그 뒤, 뒤에 거울을 통해서 하얗게 이렇게 면도질 되어 있는 자기의 그 머리의 뒷모습을 보고 너무 놀란 거죠. <laughs> 어린 나이에. 왜냐하면 그전에는 다 이제 따서 그렇게 이제 있었던 거죠. 그런데 그 긴 머리를 풀어서 빗겨주는 척 하다가 엄마가 싹둑 단발로 자르고 뒤에 이제 그 짧게 올라간 부분을 면도로, 면도칼로 이렇게 긁어내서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 너무너무 깜짝 놀랐겠죠. 그 어린 박완서 작가도 그랬을 테고, 그걸 봤더니 이제 그 어르신들도 참 너무 기가 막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만큼 이제 그 엄마는 그 어르신들을 설득하려면 굉장히 단호한 어떤 무언가를 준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셨겠죠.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내용은 내일 쓰겠지만 박완서 작가님은 별로 서울 가고 싶은 <laughs> 마음은 없었는데 그 머리 때문에 아, 난 이제 망했어. 가야 해. 뭐 이런 쪽으로 체념하게 됐다고 그래요. <laughs> 너무 웃겨요. 너무 웃긴 것 같아요. 실제로 이 당시에 여기 이 글에 나온 모든 사람들은 저, 저처럼 웃기진 않았겠죠. 심각했겠죠. 굉장히 심각했을 것 같고 이 엄마가, 젊은 엄마가 남편 없이 이 두 아이를 기르기 위한 자신만의 어떠한 그런 다짐, 마음가짐, 결심 이런 것들을 하기까지도 힘들었고 그걸 또 어른들과 맞서서 내 자식들을 이렇게 데리고 서울까지 와야 되는 것도 힘들었을 거예요. 그리고 서울 가서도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. 그런데 그 어머니께서 그렇게 박완서 작가님을 데리고 간다고 했을 때 집안이 발칵 뒤집혔다는 거를 아주 시간이 많이 지나서 나이가 드셔서도 종종 말씀하시곤 했대요. 그러니까 그때의 기억이 얼마나 그 각인되었으면 그걸 두고두고 <laughs> 작가님한테 계속 얘기를 했던 거죠. 내가 너를 서울에 데리고 왔을 때 이래저래 해서 내가 너 단발머리를 자르고 막 이런 얘기를 계속 하신 거겠죠. 귀에 못이 박히도록. <laughs> 그만큼 그 지금 시대하고는 너무 다른 세상이었던 거죠. 근데 우리는 이제 책을 통해서 아, 정말 천구백삼십 년대면 우리가 지금 거의 이제 백 년이 좀 안 된 그런 때잖아요. 백 년 전에 우리 모습이잖아요. 우리나라의 실상이고 그런 모습들을 이제 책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저보다 전 세대들은 또 정말 그 시대를 겪었을 거고 이런 것들이 딱 한 시대가 끝나고 거, 그때 살았던 사람들이 모두 갑자기 없어지는 게 아니고 자꾸 이렇게 중간을 건너잖아요. 중간에 끼는 세대가 있고, 저도 그렇고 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나중에는 언젠가는 또 중간 세대가 될 텐데요. 그러면서 이제 이런 책을 통해서, 부모의 이야기를 통해서, 어느 누군가의 이야기를 통해서 옛날과 지금과의 이 또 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분들이 존재하기 마련이죠. 이 책이라는 거는 어, 너무나 우리 그 고전 같은 걸 보면 사실은 너무나 오래전의 얘기잖아요. 그래서 이런 어떤 환경이라던가 물성으로 나타나는 보이는 상황들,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해 못하는 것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속에서 우리가 인간은 다 똑같구나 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죠. 지금처럼 자식을 홀로 키우게 되는 경우, 그거는 지금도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런 상황이 있는 경우는 굉장히 힘들죠. 그런 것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이 겉으로 보여지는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지금도 어느 누군가는 자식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자식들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는 단호하게 행동해야 하는 것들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. 다른 형태로 지금은 나타나겠지만 그래도 이제 그 마음은 똑같은 거죠. 백 년 전에 박완서 작가님의 어머니가 가졌던 마음이나 지금 어떤 어머니가 자식들을 지키기 위해서 단호하게 행동하는 그 마음은 분명히 저는 좀 일맥상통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우리가 그 예전에 그 역사나 막 이런 것들을 접하게 되고 그것들에 대한 해석을 듣게 되고 그게 이제 영화가 되기도 하고 이럴 경우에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. 아, 맞아. 옛날에도 다 사람 마음은 너무 똑같았어. 막 이런 거요. 아마 여기서 지금 백 년이 또 흐른다고 하더라도 그때도 사람의 어떤 마음은 똑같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인간은 인간이니까 인간 자체가 뭐 변하는 건 아니니까요. 상황은 변하겠지만. 그게 이제 우리가 예, 예전에 고전을 읽어보거나 아주 아주 오래전에 이야기를 통해서도 얘기하고자 하는 게 그거죠. 인간이 느꼈던 감정은 사실은 거의 동일하다. 책을 통해서도 또 느끼게 됩니다. 여러분, 이제 그 내일부터가 아마 연휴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추석이 올해는 조금 빨리 와서 구월 초에 이렇게 추석을 맞이하게 됐습니다. 또 추석이 돼가니까 느낌이 추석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절기가 주는 그런 힘이죠. 그 절기가 되면 왠지 모르게 그 내 주변의 공기와 이런 상황들이 다 그, 그렇게 되어버리니까요. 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저는 내일 다시 필사하러 올게요. 여러분, 내일 만나요. 안녕.